덧없이 악수만 하는 게임.
하와.
자, 이렇게. 아, 이게 나야. 이게 나래. 이렇게 걷네. 여러분, 접니다. 우아한 워킹. 비록 신, 아, 이게 신사라면은 이 정도의 우아한 워킹은, 예, 가겠습니다. 어, 가까이 다가가면 알아서 손을 뻗고 인사를 하네요? <laughs> 이게 무슨 미친 게임이지? <laughs> 언제까지? 어, 그래. 근데 혹시 옵션 없냐? 이에스씨 키를 눌러도 반응이 없... 가냐? 가? 서로를 탐사해보자. 서로를 탐사하는 시간을. 뭐지? 아, 이러면은 이제 날 따라와. 어, 그러면 다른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건가? <laughs> 이게 무슨 미친 게임이야. 잠깐만. 어, 나만 따라와봐. 어, 저기 뭐 그림자 보인다. 사람일까? 아니네. 사람이다. 어, 이쪽에 사람이 좀 있어요. 악수 할까? 말까? 악수 할까? 말까? 악수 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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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나를 따라오도록 해. <laughs> 걸음 계단 뭐야? <gasps> 자세가 아주 야무져요. 저거 그 마이클 잭슨 님이 저 자세로 춤추는 거 제가 본 기억이 있어요. 혹시 그의 영혼이 함께 있는 걸까? 이야, 균형 감각 개섹시해. 가죠? 그래서 몇 명까지 찾을 수 있나 약간 그건가? 옆으로 걸으면 어떤 모양새로 걸을까? 옆으로 걷는 그건 없고 무조건 방향이 바뀌어서 다 나랑 똑같이 생겼는데 말이지. <laughs> 저렇게 손 잡고 손 이렇게 내밀고 있으니까 괜히 뜸들였다가 악수하고 싶어지네. 네, 저 시크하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악수하겠습니다.
야, 시크하게 옆으로 안 쳐다보면서, 안 쳐다보면서, 안 쳐다보면서 악수할 거야. 안 쳐다보면서. <laughs> 개 쓸데없어 보이는 게임이라고. 다음에 만날 때는 안 쳐다보고 시크하게 악수하기 한번 해볼게, 해볼게요. 안 쳐다보고 악수하기. 안 쳐다보고 악수하기. 개시크하게. <laughs> 음. <laughs> 걸음게. 이 게임 반전이 나름 스토리가 좀 있나 본데요. 어, 뭐 하시는... 그니까 뇌가 아프네. 아, 이게 나고. <laughs> 야! <laughs> 어, 알겠어. 어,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알겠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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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laughs> 짜잔.
Surprise, motherfucker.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 얘네들을 뚫고 가야 되는 거네. 아, 비켜봐. 어, 얘네 뭐야 진짜. 아, 별꼴이야. 아, 비켜봐. <laughs> 붙잡지 마세요. 아, 약간 위쪽으로 가서. 어, 걸음 느려 터진 거 봐. 한국인은 이 게임 못할 듯. 아, 히히히히히 못 가, 히히 못 가, 히히 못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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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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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왔는데. 좋아. <laughs> 내가 왔어. 박수를 쳐? 박수가 나와 지금? 어이가 없네. 어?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바람을 펴? 나도, 나도 악수해줘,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끼워줘. 나도 끼워달라니까? 야, 너, 거기 너. 이리 와봐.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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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럼 너 이리 와봐. 너는?
그럼 너, 너 이리 와봐. 아, 하하하, 하차! 이렇게 나오시겠다. 야, 너, 너도 갈 거냐? 몇 명을 떠나보내야 나는 나만의 짝을 찾을 수 있는 걸까? 속절없다. 아, 슈발꿈? 어, 이번에는 개싸가지 없이 걸어야지. 개싸가지 없게. 지그재그로 걸어야지. 개싸가지 없게. 응? 누가 나야? 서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어, 이러고 끝이야? 제 팬미팅 악수 현장이요? 개싸가지 없게 좌삼삼 우삼삼으로 걸을라 치니까 게임을 끝내버리네.